네, 보도국입니다. 우리 민족의 대명절인 추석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온 가족이 고향에 모여 즐겁게 맞이해야 할 추석이 올해는 제수용품 등의 폭등으로 오히려 부담이 되고 있는데요. 이런 이번 추석도 내년부터는 더 그리워하게 될 사람들도 있습니다. 평택시 지제동, 신대동, 세교동, 모곡동, 고덕면 이런 지역에 살고 있는 주민들의 이야기인데요. 이곳은 정부가 주도하는 콤팩트 시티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곳에 3만 3천여 세대가 살게 될 주택단지가 건설됨에 따라 이곳 주민들은 재개발을 위해 집을 비워줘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이들은 이번 추석이 고향에서 맞는 마지막 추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기자들은 이들 주민들의 심정을 들어보고 있습니다. 유치원과 어린이집을 통합 운영하기 위한 경기도의회의 유보통합 특별위원회가 오늘 새벽 구성됐습니다. 이번 유보통합 특별위원회 구성이 갖는 의미와 특위활동을 통해 만들어질 조례안에는 무엇이 들어가야 할지 등에 대해 자세히 취재 중입니다. 이 밖에도 경기도가 경기국제공항 유치 건설을 위한 연구 용역에 착수했다는 소식도 준비 중입니다. 우리 지역의 유일한 지역방송 Btv뉴스는 우리 지역 주민 여러분의 안전과 권익이 보장받는 사회, 주민 모두가 쾌적한 환경에서 나날이 발전하는 우리 지역사회를 만드는 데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제보와 많은 시청 바랍니다.